옷장 이것이 가난을 부릅니다. 지금 당장 빼세요. 안녕하세요. 풍수티비 정훈입니다. 옷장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옷을 보관하는 문제를 넘어 집안의 기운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옷장은 개인의 에너지와 운기를 담는 중요한 공간이기 때문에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옷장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집안의 기운이 망가져 손재수와 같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옷장의 습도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습도가 높으면 옷에 곰팡이가 피고 악취가 발생하며 이는 집안의 탁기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탁기는 집안의 기운을 무겁고 답답하게 만들며 결국 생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제습제를 사용해 옷장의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도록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둘째로 옷장에 녹이 슨 철제 물건이 있다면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녹은 음기와 탁기를 강화시켜 집안의 에너지를 침체시킵니다. 특히 녹슨 옷걸이나 쇠로 된 물건들은 집안의 기운을 흩어놓아 재물운과 건강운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기운을 망치는 주요 원인이므로 발견 즉시 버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옷주머니에 남겨둔 영수증이나 쓰레기는 나쁜 기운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이 옷장에 방치되면 옷장 내부의 기운이 불순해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기운을 소멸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옷을 보관하기 전 반드시 주머니 속 물건을 모두 제거하고 먼지를 털어 깨끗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옷장은 우리의 에너지가 가장 많이 담기는 공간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곳의 기운이 좋으면 개인의 운기도 자연스럽게 상승하게 됩니다. 옷장을 깨끗하고 정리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은 성공과 번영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올바른 관리와 배려로 옷장의 기운을 항상 좋은 상태로 유지한다면 집안의 기운도 긍정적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잘 관리된 옷장은 개인의 기운을 보존하고 증진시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